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니언스가 부른 편지 인트로 부분에 대해서 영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슬로우 록의 기본 주법이고요. 아르페지오는 티 삼 이 일 이 삼, 티 삼 이 일 이 삼이 기본 형태입니다. 어, 전주와 간주 부분이 같기 때문에 전주 네 마디만 하시면은 어, 영상 보시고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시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자, 타브악보는 음, 잠시 그 영상이 끝난 후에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고, 오늘은 아, 오랜만에 아, 줄 번호가 나와져 있는 방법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맨 처음에 도레는 목과 마디로 시작되고 있는데요. 음, 도샵 레, 도샵, 예, 도샵, 그리고 레, 그 다음에 G 코드 누르고 이, 사, 삼, 일, 이, 삼, 이, 사, 삼, 일, 이, 삼, 그 다음 티, 사, 삼 이렇게 나가는데요. 자, 맨 처음에 목과 마디로 시작하는 이 부분을 도샵과 레 있는 부분을 그냥 치셔도 좋지만은 도샵까지를 슬라이드, 정확하게는 글리산도죠. 예, 한 C에서 도샵까지 슬라이드 정도로 연주를 하시면 조금 더 고급지게 쉬운 부분이지만 쉬우면서 고급지게 들리게 하시, 하실 수가 있으세요. 볼게요. 그죠? 네, 됐나요? 네, C샵, 그 C부터 도샵까지, 그리고 G 코드 누르고 이, 사, 삼, 일, 이, 삼, T, 사, 삼. 네. 네. 자, 오른손은 사 번 줄까지는 엄지로 튕기시는 게 좋아요. 티, 사, 삼, 일, 이, 삼, 티, 사, 삼, 시, 라, 솔. 그 다음 C 코드. 자, 멜로디가 C 코드 부분에서는 어, 미이기 때문에요. 자, 요 부분은 예, 멜로디가 미입니다. 자, 으뜸음과 사 번 줄 미를 동시에 튕기셔야 되세요.
자, 으뜸음과 사 번 줄 동시에 어, T 삼 이 일 이 삼 T 삼 이. 자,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으로 으뜸음과 사 번 줄 동시에 쳤습니다. 그리고 삼 번 줄을 다시 I T 삼 이 일 이 삼 T 삼 이. 네. 자, 그 다음 지엘 글리산도예요. 네. 파미 앞에 이 도샵과 레 했었던 거랑 동일합니다. 글리산도. 예, 파샵까지 파, 미, 레. 자, 파미레 요쪽 부분 연결해서 보겠습니다. C 코드에서 T 사, 네, T 삼 이, T 삼 이, 일, 이, 삼. 네. 자, 요 부분 조심히 들어보신 부분은 디 세븐 부분에서 레만 쳐야 되는데요. 저는 레를 사 번 줄 레 튕기면서 사 번 줄과 삼 번 줄 하나씩 쳐서 레, 라, 도, 시, 미, 라, 그 다음 T 사 삼 이 삼 사. 근데 삼 번 줄 동시에 쳐도 되고 동시에 안 쳐도 됩니다. 저는 동시에 칠게요. T 사 삼 이 삼 사. 예. 디 세븐 부분. 네, 자, 여기 디 세븐 부분에서 도, 시, 미 가운데 손가락으로 누르시고 라 약지 손가락으로 누릅니다. 그 다음 G 코드 T 사 삼 이 삼 사. 그리고 노래 부분에서는 그냥 T 삼 이 일 이 삼, T 삼 이 일 이 삼. 네, 여기까지 연결해서 보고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어니언스의 편지 동영상 강의 전주 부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